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여러분, 이 질문이 너무 매몰차게 들리지 않습니까? 본문 사건은요, 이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매정한 질문. 예수님의 제자들이 날 때부터 지금까지 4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요, 그 고통의 세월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 한 남자를 보면서 이렇게 매정한 질문을 던집니다. 저 사람의 신체 장애로 인한 불행, 그 누구의 죄 때문인가요? 라고 이제 묻는데, 거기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 전에 먼저 이 사지선다, 아니 두 가지 이지선다의 학문을 주면서 이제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 죄가 자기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라고 질문합니다. 바로 현재의 고통이 과거의 죄의 결과라는 것이겠죠. 사실 이해가 되는 것은 이러한 생각은요, 당시 유대 사회의 통념이었습니다. 그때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 한국, 이 조선에서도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고 지금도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교 사상이나 유교 사상 가운데에 인과 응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잘못되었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저 사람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고생을 하지? 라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내가 무슨 일이 잘 되었을 때, 축복된 일이 넘칠 때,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지 아마? 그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죄의 결과로 몰아치는 것, 이것은 너무나 야속하고 잔인합니다. 사실 그 당사자를 보면서 이 부모에게, 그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습니까? 아니, 그 사람의 고통을 보면서 예수님, 저 사람이 얼마나 인생이 참 힘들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까요? 라고 묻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 대신에 그냥 판단하고 또한 그 과거에 죄가 있었기에 그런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정말 그가 당하는 그 고난 아마 당연한 것일 거라고 그렇게 짐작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라고 했다면 과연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 고통이 자기에게 해당되지 않는다, 나는 저런 고통을 겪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참으로 아주 쌀쌀맞은, 아주 냉혈한적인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은 아닐까요? 아무리 율법적으로 하자가 없는 질문이라고 할지라도 고통당하는 이에게는 정말 아무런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갖고 있는 질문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자기가 병에 걸렸을 때에 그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할까? 그리고 그것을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하죠. 제가 알고 있는 선배 목사님, 그분이 병을 앓고 있는데도 성도들에게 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더니 이 돌아오는 답이 결코 아름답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이죠. 내가 이런 병이 있습니다 라면은 성도들께서 아, 이거 목사님이 은혜가 없어서 그렇게 병이 든 거야. 아니면 역사님께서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아가지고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아서 그렇게 아마 걸린 걸 거야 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렴풋이 그런 이야기도 들었다고 합니다. 계속 밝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저는 너무나 감사한 것은요, 기쁜우리교회 성도님은 제가 어떤 병을 앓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질문에 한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향한 그러한 같이 이 그 고통을 느끼는 공감이 없다는 것이죠. 한 사람의 고통을 누구의 죄인가, 어떤 원인인가, 신학적인 논쟁, 율법적인 토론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이 시각장애인을 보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긍휼한 눈으로 보신 것처럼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그토록 아끼시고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는 그 눈길로 그들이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쉽게 정죄한 듯한 질문을 던진 것이 아닐까요? 이 제자들은 시각장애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 고통을 공감하지 못하는 마음의 벽이 있는 마음의 장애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이 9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우리가 봉독을 했고요. 37절에서부터 41절까지 우리가 봉독을 했는데, 사실 이 9장 1절에서부터 계속해서 41절까지의 이야기가 바로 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사건의 결론, 가장 중심된 메시지가 뭐냐면은, 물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앞 못 보는 이 맹인을, 시각장애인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것도 메인 메시지도 하지만, 여기에 메인 메시지는 뭐냐면 정말 잘 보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가 과연 진정한 시각장애자이고 시각장애자에서 이 고침을 받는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이 말씀을 쭉 우리가 사실 읽다 보면은요, 거기에는 이 나서부터 시각장애인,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침을 받고 눈을 떴지만, 그러나 눈을 뜨고 계속해서 잘 보고 있는 사람들처럼 보이는 많은 사람들이 진짜는 마음의 장애자요, 바로 영적인 시각 장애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질병이나 장애, 이거를 동일시하는 그러한 종교적 사회적 통념에 있어서 눈이 완전히 가려져 버려 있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말씀을 드렸지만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그렇게 속절없이 그런 아주 너무나도 차가운 그 질문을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장애를 갖고 있는 것이죠. 뿐만이 아니라 그 주위에 함께 있었던 그 이웃들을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지금 영적인 마음의 시각 장애를 앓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이 진흙에다가 침을 묻히셔서 이렇게 발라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십리 정도 되는 실로암가에 가서 이것을 씻으면 네가 눈이 나을 것이다. 그런 소식을 듣고 믿고 나아갑니다. 그 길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겠죠. 여러 가지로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어쩌면 또 땅에 또한 꼬꾸라지면서 또 다시 일어나서 그 길 여정을 가서 거기에서 실로암에서 눈을 씻고 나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이에요. 얼마나 정말 기쁘고 신이 났겠습니까? 처음 보는 세계니까. 그런데 동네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동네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당신 어릴 때부터 시각장애인으로 안 못 보는 사람 그 거린이 아닌가? 맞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믿지 못합니다. 에이, 그럴 리가 있나? 사람 잘못 봤지. 아닙니다. 접니다. 아니, 어떻게 나았나? 했더니 예수라는 분이 여사모사에서 이렇게 실로암에서 눈을 씻었더니 나음을 받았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들의 반응은 너무 희한했습니다. 정말 정말 의아할 정도로 참 그 반응이요. 기뻐해야 하는데, 아, 축하하네, 잘해. 아니 정말 이 눈을 갖다가 이렇게 뜨게 됐다고 하는 것이 정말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정말 정말 축하할 일이네. 너무 잘 됐네. 이래야 될 텐데 의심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 예수가 고쳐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바리새인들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그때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다, 구주다라고 고백하는 이들은 다 그 공동체에서 출교당했기 때문입니다. 출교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에서 쫓겨나서 경제적인 울타리, 경제적인 활동을 보장받지 못하고 사회적인 안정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이 생명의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렵습니다. 아니, 이런 상황에서 우리들을 어떻게 바리새인들이 볼 것인가, 이거 진상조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기뻐하기는커녕요, 그를 데리고 바리새인들한테 데리고 갑니다. 그들은요, 마음에 장애가 있어요. 기뻐하지 못합니다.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었다 하는 사실로 인하여서 그들은 감격하지 못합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이 시각장애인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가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취조합니다. 어떻게 나왔느냐? 여사모사에서 나왔다. 아니, 그것이 가능한 일이냐? 안식일을 범하는 사람은 죄인인데 죄인이 어떻게 너를 고칠 수가 있느냐? 아, 나는 그분이 죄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저는 어릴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는데 제가 눈을 떴습니다. 그 사실만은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정확한 답을, 자기들이 원하는 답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누구를 갖다가 신문합니까? 그 부모들을 신문합니다. 그래 오라가지고 신문을 하는데 어떻게 된 일이냐? 그러니까 지금 이 부모들도요, 자기 아이가 40년 동안 그렇게 고통당하고 거린으로 눈 앞으로 못 보면서 살다가 눈을 떴는데도 기뻐하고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아이의 고통에서부터 예수님이 해방시켜 주시고 놓아주셨습니다. 말을 못해요. 왜? 두려워서. 그걸 이야기했다가는 너가 예수를 동조하는 자구나, 믿는 자구나, 출교를 당할까 봐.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은혜를 받은 예수님에게도 난 잘 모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잘 모릅니다. 우리 아이가 장성했으니까요, 그 아이한테 물어보십시오. 저희들이 아는 것은 딱 한 가지, 그가 태어날 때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것밖에 우리는 그것만 정확한 사실입니다. 어떻게 눈을 떴는지 어떻게 나음을 알면서도 이야기를 안 합니다. 왜? 출교를 당할까 봐. 두려움 가운데 진리를 선포하지 못하는 거죠. 이거 영적인 장애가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 아들입니다. 보호해줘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진리를, 그를 살리신 진리를 수호해줘야 될 것이 아닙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방임해버리고 맙니다. 피해버리고 맙니다. 이거 도저히 마음의 장애와 영적인 장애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또 불러서 신문합니다. 너는 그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선지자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가 선지자에서 그가 죄인이다? 아니, 그건 잘 모르겠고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꼬치꼬치 깨무시는 것입니까? 아니, 당신들이 정말 나중에 그걸 다 알아보고 이분을 갖다가 믿고 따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막 바리새인들이 화를 내냐면요, 아니, 너는 날 때부터 죄인으로 난 인간이 우리를 가르치려고 그래? 그래서 출교해버리고 맙니다. 야, 이 뭐 하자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죠. 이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진리이든 이 한 인간의 고통 가운데에서 벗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행하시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영향력과 그리고 선과 악을 갖다 재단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자로 재어가지고는 누가 죄인이고 누가 거룩하고, 그리고 죄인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을 늘 정당화시키면서 그것으로 만족해하면서 자기 의를 나타내는, 그냥 자기의 것을 수호하고 자기의 것을 지키며 자기를 위해서 살았던 그런 바리새인들이었단 말이죠. 무엇이 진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로 우리 오셨는지, 한 인생이 그 예수님을 통해서 정말 그 해방을 받고 또한 고침을 받고 또 은혜를 받았는지 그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걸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비유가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 이 해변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파도가 참 많이 쳐요. 그래서 물에 들어가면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푯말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 lifeguard가 한 사람이 있어요. 혹시라도 그런 다른 안 좋은 경우가 생길까 봐, 위험한 생명의 그 어려움이 있을까 봐. 그래가지고 거기에 no swimming, 물에 들어가지 마시오, 이렇게 수영하지 마시오 라고 팻말이 있는 거예요. 근데 누가 방파제에서 막 해변가를 갖다가 이제 그 즐기면서 이제 방파제에서 있다가 막 파도가 밀려와가지고는 덮쳐가지고는 그냥 물에 바닷가에 빠져버리고 만 겁니다. 그런데 lifeguard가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요동하지도 않고 가만히 서 있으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막 소리를 질러요. 물에 들어가지 말라 그랬죠. 어? 수영하지 말라 그랬죠. 하면서 막, 아니 가서 구해줄 생각을 안 하고 막 수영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걸 어떤 사람이 보고는 막 뛰쳐들어가지고 수영을 뭐 바다에 뛰어들어가지고는 그 익사 직전에 있는 그 사람을 구해냅니다. 구해내가지고는 그 해변가에서 막 인공호흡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lifeguard와 그 친구들이 다 같이 와가지고는 하는 이야기가, 아니 당신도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왜 물에 들어간 거예요? 막 이렇게 말이 되나요 이게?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요즘에 사람들이 법을 지키지 않고 하라는 대로 안 해가지고 골치 아파 죽겠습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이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뭔가요? 안식일은 바로 인간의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선물입니다. 안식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또한 우리 인간과의 깊은 교제, 쉼을 통해서 가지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죠. 생명입니다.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지키는 것. 그래서 안식일에 사람을 살리고 그 40년 동안 고통당한 사람을 갖다가 해방시켜줬는데 그것이 바로 안식일의 정신인데 그 문자 그대로 지키지 않는다고, 그것도 자기들이 해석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안식일은 일하지 마라, 그런 병을 고치지 말라, 그들이 정해놓고는 그걸 지키겠다고, 그것이 지키는 것이 내 의라고 하는 것, 그것이 의로운 사람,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지키는 것이라고. 아무 자기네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명예요, 그들의 원하는 그런 소원들이었기 때문이었죠. 여러분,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도 그냥 외면해버리고 맙니다. 여기서 제일 영적인 시각장애인은 바로 바리새인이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9절부터 시작해서 41절의 말씀이죠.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랬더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41절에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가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보지 못하는 그러한 맹인을 죄인이다, 죄인이다, 날 때부터 죄인이다 그러면서 진정한 안식일의 정신과 안식일의 사람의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도 저희들이 육신의 눈을 뜨고 있지만 그들의 욕심과 자기 중심적인 그런 권력과 스테라스 쿼를 지키기 위한 그러한 야욕으로 인해서 다 가려버려서 보지 못하는 이들, 보는 게 보는 게 아니죠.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적인 신앙생활이죠.
그들은 잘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맹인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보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께서요, 누구의 죄로 인한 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오늘 이 사건의 그 서두에서부터 3절에 있는 예수님의 대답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 그 일을 제자도 몰랐고, 그리고 그 이웃들도 보지 못했고, 부모들도 보지 못했고, 또 바리새인들도 보지 못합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고침을 받은 그가 그렇게 위협을 받는데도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고백하고, 또한 그렇게 위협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선지자다, 그가 나를 고치신 그런 구주시고 그리스도이시다, 바리새인들 앞에 그렇게 외칠 수 있었던, 그렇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 그 역사를 그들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 이 말씀을 좀 더 헬라의 원어로 조금 더 가깝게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이 드러나야 할 거다. 이제 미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세요. 제자들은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실 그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각장애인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일하실 것인가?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증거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고치셨다고 하는 그 구주로 많은 이들에게 선포하고 있음을, 그 증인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또 드리기를 원하지만 어떤 사람의 그 질병과 고통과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이 판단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 원인이 뭔지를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욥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나에게 큰 고난이 닥쳐왔습니다. 그 고난은 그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더 훈련시키고 단련함으로 인하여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여서 하나님을 이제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게 하는 더 깊은 신앙으로 이끌기 위한 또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잘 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죄인으로 생각하고, 우리는 믿었기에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고 우리는 그렇게 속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고, 이제 은혜 밖에 있는 저 세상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죄인이다 라고 우리가 구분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어쩌면 우리 자신을 보고 있지 못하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자신이 더 낮아지고 더 우리 자신을 낮추고 이제 하나님을 더 높이고, 그리고 고난당하고 또한 시련과 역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같이 공감하면서 우리가 함께 긍휼과 자비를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를 우리가 그 비전을 보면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지만 이 시각 장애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을 드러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헬렌 켈러라고 하는 분이 계시죠. 삼중 그 고단을 고충을 당하셨습니다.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패니 크로스비라고 하는 분이 계시죠. 9,000개 이상의 찬송가 작사를 하셨습니다. 그 중에 23개가 우리의 찬송가에 들어가 있고 그 찬송가는 우리가 너무나도 애송하는 찬송가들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강영우 박사님, 언젠가 그 부인 되시는 서근호 권사님께서 오셔서 간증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차관보, 유엔 세계장애위원회 부의장, 국가장애인위원회 위원, 노스 이스턴 일리노이 대학의 교수를 역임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고 많이 실망하고 절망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들에게 소망과 그들에게 힘을 주신 분이십니다. 한 기자가 한 번은 헬렌 켈러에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 한 사람에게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한다면 바로 앞을 못 보는 것인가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헬렌 켈러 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은 시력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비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비전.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 나의 삶을 통해, 고난을 통해, 나의 입은 심지어 장애를 통해 어떻게 미래에 행하실 것인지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 비전이겠죠.
여러분, 안요한 목사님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잠시 잊어버리셨을까 봐 리마인드 해드리는 그러한 의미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요한 목사님, 지금 74세십니다. 여러분, 영화 낮은 데로 임하소서, 소설이 먼저 나왔죠. 이분이 안요한 목사님, 낮은 데로 임하소서 소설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화화 됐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저는 책도 읽었고 영화도 보았습니다. 참 큰 감동이었죠. 그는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 반항하였습니다. 여러분, PK 아시죠? Pastor Kids가 Problem Kid가 된다고 하는 거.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이 잘 산다, 자기가 반항하며 하나님 없이도 잘 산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했다고 합니다. 세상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잘 됐습니다. 그는 가정을 가졌고 두 딸을 결혼하여서 두 딸을 가졌고 미 8군 근무 중에 미국 정부 초청을 받아서 미국행 유학을 또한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원인 모를 인질로 인해서 갑자기 시력을 잃어버렸던 거죠. 37세 나이로 시각장애인이 됩니다. 몇 번이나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역에 그 홈리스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절망하면서 몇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난생 처음 느끼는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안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서울역 거리를 전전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여곡절 끝에 신학교를 마치고 성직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우리 함께 했었던 그 거리의 아이들의 800명의 아이들을 검정고시를 치게 해서 그들이 각자 생활을 개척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설립한 새빛 맹인 선교교회, 지금도 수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안 목사님은 오늘도 시각장애인의 재활을 위해서 복음 전도에 앞장서고 있고요. 또 하나님 앞에 정말 끊임없이 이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영광을 돌리고 계십니다. 얼마 전에 어느 안과 의사 선생님이 수술하면 볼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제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거절했습니다. 실명의 선물로 예수님이 주신 생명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축복이었다. 그렇게 목사님은 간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 그것이 저에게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면서 3세계 맹인교회를 세우고 가난한 나라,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나라들에게 이제 그 시각장애인의 재활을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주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순간까지 헌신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간증입니다. 지금의 제 모습에 감사드립니다. 버림받았기에 버림받은 자들의 아픔을 알 수 있었고 시력을 잃었기에 시각장애인들의 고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작은 종이 눈 감은 덕에 알게 된 창조주 하나님을 세상 끝까지 전하려고 합니다. 복음 전파가 제 여생 마지막 사명입니다. 인생의 가장 불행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비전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 가운데 있는 줄은 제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어렴풋이는 제가 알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미래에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여러분 기대하면서 온전히 주님 붙들고, 또한 우리와 함께 시련 갖고 또한 어려움 당하는 분들과 그 공감하면서 그분들을 위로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축복하고 주께서 그를 통해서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 그 비전을 나눌 수 있는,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